중이 수학 여름방학에 ChatGPT로 정복하는 법. 인트로. 중학교 이 학년 수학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나요? 일 학기에는 일차함수, 연립방정식, 도형의 기초 등 생각과 계산을 동시에 요구하는 개념들이 등장하고 이 학기에는 피타고라스 정리, 닮음 확률 같은 논리와 구조 중심의 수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이때 여름방학은 단순한 휴식기가 아니라 수학 실력을 한 단계 도약시킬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. 오늘은 ChatGPT를 활용해서 일 학기 복습, 오답 정리, 공부 계획 세우기, 이 학기 선행까지 에이아이와 함께 수학을 완전 정복하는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일. 일 학기 복습 개념과 구조를 이해하자. 일 학기 수학의 핵심은 함수의 개념, 연립방정식 풀이, 도형의 평행 조건입니다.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수학적 구조를 이해해야 실력이 붙습니다. ChatGPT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. 일차 함수란 뭔지 표와 그래프, 식으로 비교해서 설명해줘. 연립방정식을 그림 없이 설명해줘. 쉽게 예시도 함께. 중이 일 학기 수학 개념을 한눈에 보기 좋게 표로 정리해줘. 에이아이는 복잡한 개념도 비유, 표, 예시로 구조적으로 풀어서 설명해줍니다. 이해가 안 되면 초등학생처럼 쉽게 다시 설명해줘 라고 하면 다시 풀어주기도 해요. 이. 오답노트 ChatGPT가 함께 점검해줍니다. 문제를 틀렸을 때 그냥 넘기지 마세요. ChatGPT는 왜 틀렸는지, 비슷한 문제는 어떤 건지, 어떻게 다시 풀면 좋을지 정확히 알려줍니다. 예를 들어 이 문제를 이렇게 풀었는데 어디서 틀렸는지 알려줘. 이 유형 문제를 또 틀렸어. 같은 유형 문제 다시 두 개만 만들어줘. 틀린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해주고 오답 중심의 반복 학습이 가능해집니다. 게다가 에이아이가 해설까지 해주기 때문에 나만의 디지털 오답노트가 완성되는 셈이죠. 삼. 여름방학 수학계획 에이아이가 직접 짜줍니다. 공부 계획 세우는 게 어렵다고요? ChatGPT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수학 복습 계획 짜줘. 주 사 일 하루 오십 분만 가능해. 그러면 에이아이는 주차별로 복습 단원, 실전 문제, 오답 정리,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루틴을 짜줍니다. 원하면 이 학기 선행 중심으로 바꿔줘. 난이도 낮게 바꿔줘. 이렇게 수정도 자유롭습니다. 내 수준에 맞는 완벽한 공부 플랜, 이젠 에이아이가 직접 도와줍니다. 사. 이 학기 선행 개념을 가볍게 맛보기. 이 학기 수학은 피타고라스 정리, 도형의 닮음 확률과 통계 등 개념과 논리가 강하게 연결된 단원입니다. 미리 개념을 익혀두면 이 학기 수업이 훨씬 쉽고 재미있어집니다. ChatGPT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피타고라스 정리가 뭔지 예시로 설명해줘. 닮음 개념을 그림 없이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줘.
이 학기 수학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 다섯 개만 만들어줘. 에이아이가 부담없이 개념을 익히게 해주고 직접 문제도 만들어주기 때문에 선행학습에 딱 맞는 도우미가 됩니다. 오. 학부모님 이렇게 도와주세요. 학부모님도 ChatGPT를 잘 몰라서 도움이 될까 걱정되신다면 다음 세 가지 정도만 도와주셔도 충분합니다. 일. 질문하는 법을 가르쳐주세요. 이거 뭐야? 보다는 중이 수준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쉽게 설명해줘 처럼 말하도록. 이 오답 복습을 ChatGPT에게 맡기게 해주세요. 틀린 문제를 다시 질문해봐라고 안내만 해주셔도 아이 스스로 확인하고 반복하게 됩니다. 삼. 계획 짜는 걸 함께 시도해보세요. 다음 주 공부 계획 에이아이랑 같이 짜보자. 이 한마디로 아이의 공부 습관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클로징. 이제 수학 공부 혼자 끙끙대지 마세요. ChatGPT와 함께하면 일 학기 복습도 이 학기 선행도 공부 계획도 모두 나만을 위한 맞춤형 학습으로 바뀝니다. 중학교 이 학년 수학 실력이 갈리는 시기입니다. 이 여름방학 에이아이와 함께 도약하세요.